주야로 묵상하는 삶 오월 이십육일 수요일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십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이고 의로운 길을 지키는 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 말씀 함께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의 모든 신하에게 다윗을 죽이라 말하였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다윗을 심히 좋아하므로 그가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 사울이 너를 죽이기를 꾀하시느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아침에 조심하여 은밀한 곳에 숨어 있으라. 내가 나가서 네가 있는 들에서 내 아버지 곁에 서서 네 일을 내 아버지와 말하다가 무엇을 보면 내게 알려주리라 하고 요나단이 그의 아버지 사울에게 다윗을 칭찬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왕은 신하 다윗에게 범죄하지 마옵소서. 그는 왕께 득죄하지 아니하였고 그가 왕께 행한 일은 심히 선함이니이다. 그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을 죽였고 여호와께서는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큰 구원을 이루셨으므로 왕이 이를 보고 기뻐하셨거늘 어찌 까닭 없이 다윗을 죽여 무죄한 피를 흘려 범죄하려 하시나이까. 사울이 요나단의 말을 듣고 맹세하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거니와 그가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요나단이 다윗을 불러 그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고 요나단이 그를 사울에게로 인도하니 그가 사울 앞에 전과 같이 있었더라. 아멘. 다윗이 사울의 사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번번이 그를 죽이려고 합니다. 왕이 작정하고 죽이려고 하는데 누가 그를 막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때 또 다시 그를 막아선, 왕을 막아선 이가 바로 사울의 아들이었던, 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었습니다. 어, 요나단이 항변하는 한마디 한마디는 굉장히 날카로웠고 또 근거가 있었고 의로운 말이었습니다. 사실 요나단은 이미 이전에 사울에게 한번 죽을, 죽을 뻔한 적이 있었죠. 어, 단독으로 블레셋에 쳐들어갔을 때 그가 분명히 승리를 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이제 자신의 체면이 깎인 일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 이미 요나단이 한번 죽을 뻔했는데 지금 다시 한번 더 사울왕이 결심을 했는데 이 결심을 막아서는 것은 요나단이 비록 사울의 아들이라고 할지라도 분명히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요나단의 마음이 하나님의 의로 가득했기 때문에 그는 그러한 삶을 걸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나단의 그 의로운 모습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나게 됩니다.
생각 같아서는 사실 요나단도 다시 위험에 처할 수도 있었고 다윗 또한 여전히 왕에게 쫓김을 당할 수 있었지만 결국에는 요나단의 그 의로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일하심이 드러나서 다윗은 예전과 같이 사울 왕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상황을 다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다시 한 번 더 요나단의 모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요나단의 행동 어떠했습니까? 요나단의 행동이 분명히 의로운 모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의로운 모습을 안다고 할지라도 실제로 그 의로운 삶을 결정하고 선택하고 살아내는 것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삶을, 자신의 길을 가야 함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삶도 결국에는 우리가 어떠한 생각과 우리의 가치를 가지고 살아내고 있는 것, 만들어가고 있는 것을 생각해 볼 때에 하나님의 가치가 나의 가치가 되어서 우리가 찬양하는 것처럼 나의 가치가 되어서 나의 모든 선택들이 하나님의 의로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하는 오늘 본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약간 우리식으로 표현해 보면은 my way를 걷는 거죠. 나의 길을 가고 있지만 그 my way를 묵묵히 걷는데 그 길이 하나님의 가치를 지키는 자의 길, 그것이 오늘 보여줬, 오늘 요나단이 보여줬던 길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각자의 길을 걸어가실 우리 청년분들 이러한 다짐을 해보면 어떠실까요? 오늘 하루 또 나의 길, my way를 걸어가겠지만 그 길을 주님이 원하시는 길로 만들겠다라는 다짐입니다. 그러한 다짐을 해보시고 오늘 요나단이 보여줬던 것처럼 의로운 길을 걸어가시는 우리 청년분들 되시길 소망하며 기도로 말씀 묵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단의 모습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도전이 될 만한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요나단이 결정했던 그 길은 의로운 길이었고 우리 또한 그러한 모습, 그러한 길을 걸어가야 함을 알고는 있지만 실제로 그렇게 살아내는 것은 참 쉽지 않다라는 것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일을 행할 때에 우리에게 닥칠 위험들, 우리에게 닥칠 불합리한 요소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 요나단 또한 그랬을 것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신 의로 그 삶을 살아냈던 것처럼 우리 청년부원들도 오늘 하루를 어, 나의 길을 살아갈 때에 그 길을 요나단처럼 어, 의로운 길로 가득 채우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 또 그 결단을 살아내는 것이 쉽지 않지만 그러한 삶을 걸어갈 때에 그 어떤 것보다도 어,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가득 누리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를 넉넉히 살아내는 우리 청년부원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믿음의 주인 되시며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